안녕하세요. 시각미술 전공하고 있는 작가 이연숙입니다. 어, 이번 전시는 제가 그동안 수집했던 이야기들을 가지고 작은 공간 안에 이렇게 차곡차곡 이미지를 중첩시킨 그런 전시거든요. 그래서 여자들 이야기를 좀 많이 제가 가지고 왔어요. 특히 그 일곱 살부터 한 열 살 정도의 어린 시절 기억을 좀 주고받으면서 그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모습을 좀 그대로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전시입니다. 이제 저는 봉다리는 그 어떻게 보면 제가 비닐봉지 작업하면서 별명처럼 봉다리 작가, 봉다리 작가 해서 이제 좀 친숙한 것도 있었는데요. 엄마가 이렇게 봉다리에 뭘 많이 담아오셨어요. 그러니까 봉지에 담아왔다는 말보다는 봉지하면은 종이봉지. 그러니까 뭐 군고구마 담고 이렇게 딱 묶어서 오는 종이봉지고, 봉다리 하면 이제 비닐에 이렇게 축 처진 뭔가 담겨서 그런 느낌이어서 이제 제 어떻게 보면 어린 시절 기억 플러스 또 여기 시장에서 제가 많이 들었던 이야기들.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검정봉다리라고 하지 검정봉지라고도 잘 안 하시는 거예요.
그쵸.
전시에서도 제가 봉다리를 좀 하나의 화두로 가지고 왔었던 것도 일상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요.
네.
또 저는 이제 봉다리의 생애에 대해서 <laughs> 조금 관심이 있어가지고 혼자서 좀 찾아다녔어요.
탄생부터 소멸까지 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네. 그래서 비닐봉지가 먼저 만들어지는 과정, 그러니까 공장 찾아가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고, 그게 어떻게 시장까지 오는지 유통 과정 같은 것도 여쭤봐서 이제 보고, 또 얘가 재활용되는 과정도 한번 찾아봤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순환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쓰고 나서 버려지면 막 어딘가 굴러다니다가 운 좋으면 재생공장으로 가는 거고, 운이 나쁘면 결국 지구 어딘가에서 썩고 있는 거예요. 뭐 안 썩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우리가 사는 인생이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쓸모 있을 때, 정말 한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열심히 돈 벌 때, 그때는 사회에서 필요하니까 정말 봉다리로 막 쓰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일을 못하게 될 때는 그냥 굴러다니는 거죠. 그냥.